안녕하세요. AP시스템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어제 저녁에 엄청난 호재 뉴스가 나왔어요. 어제 장 마감 후였는데 저도 이 기사를 보면서 아, 내일 에이피 좀 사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시작하자마자 큰 갭이 나왔고요. 이번에는 일 분봉인데 시작하자마자 일 분 뒤부터 바로 급등해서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고점에서 추격 매수는 하지 않습니다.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면 이런 일이 벌어지죠. 어제 종가 이만 천사백 원이었는데 순식간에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밀려서 이렇게 긴 윗꼬리가 나와 있고요. 한때는 음봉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사실 AP시스템 정말 좋은 회사예요. 아마 반도체 쪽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이라면 AP시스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저도 주식을 처음 했을 때 초창기부터 굉장히 좋아했던 주식이고요. 오랫동안 봐왔기 때문에 이 회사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요. 한마디로 에이피시스템은 삼성과 함께 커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쪽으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와 관련해서 장비들을 납품하면서 꾸준히 성장해왔고 최근에는 이차 전지 쪽으로 확장을 하면서 성장성이 더욱더 두드러지고 있어요. 내년부터는 에스케이온 쪽으로 이차 전지 장비를 본격적으로 공급하기 때문에 기대감이 훨씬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제가 차트 설정을 살짝 바꿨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팔월 달부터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와 있죠. 특히 최근에 주가가 만 육천 원대에 있을 때 화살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화살표는 특정 세력의 매집을 뜻하는 신호인데 누군가가 저가에서 매집을 했고 그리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매집 세력들이 오늘 이 고점에서 많이 팔았기 때문에 이렇게 긴 윗꼬리가 나왔을 것이고요. 저는 이 녹색 신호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여기서 추천해서 여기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꾸준히 늘려가고 있습니다. 불려가고 있죠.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AP시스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정리한 자료인데 이거보다도 우선 어제 저녁에 나온 뉴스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기사입니다. 중국서 러브콜이 쏟아졌다. 사천팔백억 잭팟. 사실 이 사천팔백억은 어그로고요. AP시스템의 작년 매출이 사천팔백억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치 사천팔백억짜리 공급 계약이 하나 터진 것처럼 오인해서 오늘 아침에 큰 상승이 나왔죠. 사실 이 기사를 보면 특별한 초대형 공급 계약은 없어요. 한마디로 이 제목 때문에 오늘 많은 분들이 낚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용 우선 자세히 보시면 AP시스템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공정에서 레이저 annealing 장비 글로벌 일 위 기업입니다. 일명 이엘에이. 세계 시장 점유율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고요. 삼성 디스플레이가 AP시스템의 이엘에이 장비만 사용합니다. 최초에는 이 오엘이디로 회사가 성장했어요. 이제는 이 레이저 기술력을 응용해서 이차전지 장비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미 에스케이온으로부터 셀 포장기 수주했고 트레이 세정기와 엔지 소터도 곧 수주할 예정이고요. 내년에 물류장비, 외관 검사기까지 에스케이 미국 공장으로 줄줄이 납품합니다. 이를 위해서 내년에 미국 현지 법인까지 세울 계획이에요. AP시스템이 이차전지 쪽에 진출한 지 얼마 안 돼서 현재는 전체 매출에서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회사 목표는 삼십 퍼센트인데 에스케이온에 납품을 하면서 성장 속도가 더욱더 빨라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장비까지 수주를 하고 있죠. 한화큐셀, 한화그룹이죠. 미국 주택 및 산업용 태양광 모듈 시장 일 위인데 이 회사로부터 레이저 edge isolation 장비를 수주했고 tandem cell 제조라인 전용 장비도 추가로 공급할 방침입니다. 디스플레이에서 이차전지로 확장했고요. 이제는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까지 함께 수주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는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이 두 가지가 주력이었다면 이제는 이차전지와 태양광을 통해서 사업 구조도 다각화하고 있고 실제로 매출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최근에 주가 상승이 큰 폭으로 발생했고요. 수급 상황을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기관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연기금 엄청나게 매수했고요. 보험 꾸준히 매수하고 있죠. 오히려 팔고 있는 것은 개인입니다. 외국인은 아직까지 특별한 방향이 없고요. 일단은 기관들이 굉장히 좋아한다. 특히 연기금이 굉장히 많이 매수하고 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차트 보실게요. 전체적으로 주가 만 육천 원에서 만 구천 원까지의 박스권 흐름이 있었고요. 이만 원 이상에서도 저항선이 많은데 지금까지는 여기에 걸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에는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시고 이번 상승에서 아까 보신 것처럼 저가에서 매집을 많이 한 세력들이 대규모로 팔았을 거예요. 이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를 이용해서 다시 매수하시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AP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굉장히 좋고요. 회사 자체적으로 매출 일조 원에 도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충분히 실현 가능하다고 봅니다. 연기금이 거의 매일같이 최근 들어서는 하루 빼고 다 매수했는데요. 연기금의 매수만 봐도 얼마나 좋은 회사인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특히 내년부터 이차전지향 실적 증가가 본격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이십사 년 내년에 주가 레벨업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AP시스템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 역시도 굉장히 좋아하는 주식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께 실망 안 드리고 큰 수익 드릴 거고요. 주가 전반적으로 이만 원 아래에서는 저가권이니까 부담 없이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AP시스템 수급도 좋고 실적도 좋고 회사 내용도 탄탄하고 정말 괜찮은 회사예요. 코스닥 중에서 아마 탄탄한 걸로 꼽자면 몇 손가락 안에 드는 좋은 회사입니다. 여러분께 좋은 성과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AP시스템과 관련해서 최신 소식 나오면 또다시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AP시스템과 관련해서 최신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 여러분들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이 손실 복구하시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